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해썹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 청정진도 농수산물 판매업체 굿모닝 진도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지역 단신입니다. 전남에서 두 번째로 진도읍의 농어촌 간호복지인력 기숙사가 건립됩니다. 농어촌 간호복지인력 기숙사는 내년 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국비와 지방비 등 육십칠억 원을 투입해 지상 사 층, 원룸형 삼십 실 규모로 건립되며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로 공급됩니다. 진도교육지원청이 이천이십오 년 중등교과별 에듀테크 활용 교수학습 및 평가 역량 강화 연수를 운영합니다. 이번 연수는 중학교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교사를 대상으로 다양한 에듀테크 도구 소개, 교과 특성에 맞는 수업 설계와 평가 사례 공유 등 실습 중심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국립남도국악원이 내년 토요상설 공연에 출연할 공연단체 및 개인을 공모합니다. 토요상설 공연은 국립남도국악원이 이천사 년부터 시작한 대표 사업으로 자세한 공모 내용은 국립남도국악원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천연기념물 진도개의 보존관리 체계 강화와 양육농가 부담 완화를 위해 보존관리비를 지급했습니다. 진도군은 양육 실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등록된 모든 진도개에게 보존관리비를 지급했습니다. 이상 폴리뉴스, 진도군 기자협회 울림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